이제 학원이 남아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네, 저희 학원
빨리 가야 돼요.
네.
어, 그럴 때는 영어로 할 말 있어. We gotta go.
I'm too, I'm so busy.
We gotta go.
We gotta go.
I gotta go.
I gotta go.
아, 그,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Which, which middle school you are? What's the,
저희 넷다 다섯 다 우석중학교.
어?
넷 다 우석중학교요.
우석중학교?
네.
네.
다른 거 없이 우석중학교?
네.
네, 다.
오케이, 우석중학교 handsome man.
Thank you.
당첨, 이거 도너스 당첨.
야, 얘들아, 어디 가니?
쟤들 거 줄까 말까?
도망 쳤으니까 주지 마세요.
그럴까? 어, 어, 남았었네?
어. 네, 이거 이게
선생님이 이거 오늘 27,000원치 샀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좀 들어줘. 고르는 사람이 임자. 조금 전에 선생님 차 태워준 사람 하나 주고 맛있게 생긴 거 고르세요. Pick whatever you want. 아무거나 먹고 싶은 거 골라.
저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이걸 이걸 집어서 친구들한테
어, 그거 진짜 맛있다.
이걸로 친구들과 나눠 먹겠습니다.
드리고
친구들은 하지 말고 나도 맛 좀 보자. 조금.
아, 뜯어드릴까요?
조금 뭐 맛만 보면 돼. 그 맛있게 나눠 먹고. 오케이.
좀 더.
이거 하면서 이렇게 해봐. This is my body.
This is my body.
Take it.
Take it.
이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야. 교회 가봤지?
아,
이것은 내 몸이다. 받아 먹어라. <laughs> Thank you.
네. Thank you.
선생님 이건 다시 넣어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뺏어먹고 싶어요.
아니야, 이건 맛있어. 먹어. 이건 선생님이 먹었어.
이제 5분,
네.
선생님 먹었어.
괜찮은데.
어, 마음 착하구나.
이제 한 5분 정도만 있으면 버스 하나 도착, 어, 깜짝아.
버스가 한 대 와?
네, 5분 있으면 도착할 거예요.
택시 탈지도 몰라. 우석중학교?
네.
우석중학교 이- 이름 아까 성효?
네, 승효.
성이 뭐였지?
최승효.
선생님이 편지 쓸게.
네.
어, 존TV 구독했지?
네.
오케이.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제가 자꾸 빵 달라고.
바이바이. 오늘 덕분에 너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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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서 맛있게 먹어. 그 진짜 맛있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다른 데서 못 구해.
감사합니다.
네, 잘 가요. 선생님, 여기 전철역 가려면 어떻게 가면 좋아요? 춘천 전철역. 가는 버스가 있나요? 건너가서 타요? 어, 그럼 버스 터미널도 마찬가지예요? 다 같이 근처에 있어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